저 죄 없으신 예수님, 예? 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꿈에 애쓰더이다. 그러므로 저 예수님은 우리가 손을 대지 맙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대제사, 대제사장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고 바라바를 놔주라, 바라바를 놔주라, 바라바를 놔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라바 죄인은 놓아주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빌라도의 아내는 분명하게 꿈을 꿨는데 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위해서 애쓰는, 예수님을 살리려고 애쓰는 장면에 꿈을 꿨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찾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꿈은 예언의 통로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율법주의자들처럼 꿈꾸는 신앙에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꿈만 꾸는 자들을 죽이라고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꿈꾸는 자들을 죽이라 그랬습니다. 어? 그가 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많은 역사를 일으킬지라도 꿈꾸는 자들을 죽이라 그랬습니다. 왜 꿈꾸는 자를 죽이라고 했습니까? 많은 목사님들은, 많은 성경 해석자들은 이 본문 한 구절만 딱 보고 성경을 매도하고 성경에 꿈꾸는 자들을 매도하면서 예언적인 통로를 막아버, 막아버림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대역죄를 짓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왜 오늘 본문에서 꿈을 꾸는 자들을 죽이라고 했습니까? 꿈은 본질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적은 본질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응답받고 축복받는 것은 본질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본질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언은 본질로 나아가는 예언적인 통로인 것입니다. 계시의 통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이 비본질을 내려놓고 본질로 나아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만 꾸고 있으면, 꿈만 꾸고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는 자들은 죽지 말라고 해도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꿈꾸는 자에서 성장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민수기 십이 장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내 종 선지자가 있으면 꿈이나 이상으로 말하기도 하거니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다른 곳곳 처처에 있는 성경의 기록들을 보면 환상을 통해서도 음성을 듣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베드로 사도도 환상을 보면서 하늘에서 부정한 것들이 내려오니까 어 그것을 먹어라, 잡아 먹어라 하니까 아이 부정하니까 나는 안 먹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부정하지 않다는 것을 어찌 너는 부정하다 하냐 하느냐 그러면서 어, 잡아 먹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잡아먹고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 환상과 이상을 보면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 예언적인 통로는 꿈에, 꿈으로 하나님이 예언적인 통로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적인 통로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한 단계 성장한 것이죠. 세 번째로는 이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상한 음, 그림, 이상한 예언적인 그림을 보여주세요. 일반 총을 보는 사람들은 다 그 일반 총을 이해합니다. 근데 총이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상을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일반 어, 부엌칼이라든지 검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다 압니다. 그런데 그 게임 속에 들어가 보면 진짜 막 빛이 나오고 어 거기서 막 음, 어떤 광선이 나오면서 막 그 칼의 생김새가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어, 이 칼이나 검은 그냥 칼이네, 검이네, 부엌칼이네, 단도네, 어, 단검이네 이렇게 압니다. 그러나 어, 그 게임에서 나오는 그 칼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상을 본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어. 똑같은 사과를 봐도 그냥 일반 사과가 있고 이상하게 생긴 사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상하게 생긴 사과는 설명을 잘 못하죠. 본 사람 외에는 설명을 잘 못합니다. 예. 그래서 바로 꿈은 첫째고 두 번째 환상이고 세 번째로는 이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음성을 들어도 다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는 어, 명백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민수기 십이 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명백히 들어야 되는데, 명백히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이 말씀, 이 음성으로 명백히 듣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명백히 듣는 그, 어, 조건이 무엇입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온전히 충성된 자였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집이 어디입니까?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나의 거할 집이 없다고 이사야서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서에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권세가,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요한복음에 그렇게 기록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집삼고 우리 안에 사시면서 우리를 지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는 충성되이 지배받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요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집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성령님이 들어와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면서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야만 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꿈은 예언적인 통로이지 꿈꾸는 거 하나 가지고 아 내가 다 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 환상 하나 보고 아 내 눈이 열렸어 다 됐어 할렐루야 하면서 목사님도 우습게 여기고 음, 재직들도 우습게 여기고 어, 하면서 어, 자기가 본다고 어, 날뛰는 교만을 가진 자들, 이런 자들의 교만을 꺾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시는 것입니다. 너 그렇게 하면, 혼적으로 하면, 교만하면 너 혼의 구덩이에 빠져서 네 생명도 버리고 너 버림받는다. 그러니 어? 이 꿈을 너가 해석하고 너가 회개하고 돌이켜라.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은 버리면 안 됩니다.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처음엔 들립니다. 그래서 꿈을 해석이, 해석하기 위해서 끙끙거리면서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입각하여 꿈이 해석이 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해결이 되고 응답과 축복과 기적이 우리 삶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많은 비본질 속에 그것이 거룩한 것이지만 어? 비본질 속에 우리가 거하면 안 됩니다. 신앙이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 모세처럼 명백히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명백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말씀은 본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신랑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우리의 메시아이십니다. 우리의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이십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시요 그분은 어, 지혜 중에 지혜요 믿음 중에 믿음인 것을 우리는 깨달고 알으셔서 우리는 꿈부터 꾸셔가지고 계속 성장해서 본질인 말씀까지 여러분들이 성장한다면 꿈꾸는 자를 누가 비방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을 하찮게 여기면 안 됩니다. 꿈으로 솔로몬은 지혜를 얻은 것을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꿈을 꾸시고 음, 그 상징적인 꿈을 꾸셨을 때에 성경이 상징이나 비유로 되었기 때문에 꿈도 반드시 상징이나 비유 같은 것으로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경 육십육 권이 다 해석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꿈꾸지 못하게 하는 자들은 어, 성경을 절반밖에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꿈을 꾸고 성장한 영적인 통로를 가진 자들, 가진 자들은 성경 육십육 권 삼만 이천오백 가지 어디를 봐도 성경이 다 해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신인류, 인류의 시대요, 신지식의 시대, 새 언약의 시대, 새 경영의 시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통로를 통해서 여러분 축복을 받으시고, 영적인 통로를 통해서 여러분 지혜를 받으시고, 영적인 통로를 통해서 본질이신 예수님을 확실히 깨달아 성경 전체를 깨닫고 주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